네, 함께하면 즐거운 방송 팟캐스타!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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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이에요.
네, 한가위죠?
<laughs> 한가위.
네.
풍성하신가요, 다들?
네?
풍성하신가요?
네, 아니요. 저 힘들어요.
아, 아닌가요?
추석에 일 가야 돼요.
아 그래요?
어,
네, 당일 빼고 일 가야 돼요.
아이고. 저도 지금 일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이제 옆에 게스트분 모셨는데 오늘은 무슨 특집이죠?
네. 저희는 이제 오늘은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laughs> 저희 인생 설계도 안 되는데 건축 설계나 한번 들어보자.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오늘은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하시는 김민수님을 게스트로 모셔봤습니다.
뭐라도 들으면 좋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전 지금 건축학과를 졸업해서 2년 차, 네, 소형 아뜰리에 다니고 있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아, 네.
아유, 아를리에!
네,
네.
<laughs> 아를리에 맞으시죠?
아를리예요. 이야, 저 외국이라고 나가본 적도 없는 친구가 아주 굴릴 대로 다 굴리시네요.
네. <laughs> 공방!
이야, 아, 공방으로 갈까요?
공방 맞나요?
아, 공방이라고 해주세요.
아, 그럼요.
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건축사 사무소라고 하시면 건물을 지을 때 필요한 설계도를 구축하는 그런 회사인 거죠.
네네.
사실 저희가 이제 민수 씨를 모신다고 해가지고 좀 사전 조사를 좀 해봤는데 좀 다양한 진로가 있더라고요. 건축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좀 어떠한 곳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긴 해요. 간단하게.
네네. 일단 제가 나온 학과는 5년제 건축학과이고요.
5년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아뜰리에 그런 거는 소형 건축 설계 사무소예요.
소형 건축 설계 사무소.
소형.
네. 그래서 건축 설계 사무소도 뭐 소형이 있고 대형이 있고 이제 흔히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모든 그런 건물들을 디자인하고 지어질 수 있게끔 도면을 그리고 뭐 그런 설계를 하는 이제 그런 사무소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이제 그런 쪽으로 가는 게 가장 뭐 디폴트 값이라 생각하시면
네.
디폴트 값.
되고, 네. 그 다음에는 건설사, 뭐 삼성물산, 현대건설, 뭐
네. 삼성물산.
아, 큰데.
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네, 네,
대기업.
네.
다들 들어본 그런 곳은 이제 본사 뭐 그런 회사에서 사무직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아.
네네.
현장에서 막 새벽같이 이제 출근하셔가지고 일하시는 <laughs>
네. 네, 서태일 씨. 아, 자, 바로 접니다.
관리 감독을 하는 건가요?
바로 저. 야, 현장직.
네, 현장직.
아, 현장직.
바로 그게 누구? 바로 접니다. 과거의 서태일.
아.
야, 네, 계속 말씀해 주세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 말씀하신 대기업 삼성, 현대차, LG, SK, 롯데 우리가 아는 그런 대기업 그룹이나 이제 그런 데는 회사 내의 부동산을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자사 건축물을 설계하는
예. 네. 아, 공장 짓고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제조업, 은행, 병원, 마트, 뭐 아니면은 뭐 대학교 이런
네.
대학교.
네, 그런 쪽에서도 이제 다 왜냐면 워낙 부서도 많고 자본도 많고 이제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네, 그런 쪽으로 빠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게스트가 지금 땅 보고 방송하는 건 아닙니다.
<laughs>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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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에 아이패드가 있어요. 예, 예. 여기에 방송 준비를 해오신 거 가지고 땅 보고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열심히 준비하신 거지
아, 저희 건축 사무소는요.
외울 수 없어요.
예, 예, 맞아요.
대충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네.
예, 그냥 땅 보고 하는 거 아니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다 이해합니다.
네, 그러면은
아니, 방금 8726분이 지금 뭐 땅 보고 방송하냐 해가지고.
8726이요?
네네네.
네.
그래가지고 아니, 살짝 소개를 드렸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네.
아, 계속 가볼까요?
네, 이렇게 그럼 티를 내보도록 해보도록 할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이제 내려도 돼요.
<laughs> 네,
예, 하나가 태클 걸었으니까 이제 들어가도 됩니다.
네, 내려돼요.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들어보신 이제 LH, 뭐 SH 이런 도시개발공사,
LH 주공.
아우,
네, 그런,
음, 네.
말이 많은 그, 예, 논란에, 예, 예.
네, 그렇죠. 이게 SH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시 소유의 대지 같은 거를 이제 개발을 하고 이제 도시계획 같은 거를 이제 기획하고,
네. 서울시 관할인가요, 그러면?
SH는 그렇고요.
아,
뭐 SH 말고도 경기도시개발공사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지역별로 다 있는데,
지역 관할로 그렇게
음,
네, 그런 쪽으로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감리 전문 회사로 갈 수도 있어요.
가는구나.
여기서 감리는 네,
감리란?
감리란
네.
설계한 대로 집이 지어지고 있는지 관리 감독을 하는.
네. 아, 이제 그 예를 들어보면 이제 현장에서 이제 어이 김씨 그거 아니야 이거 맞나요?
관리감독, 간단하게 관리감독. 음.
<laughs> 네, 제가 서씨거든요.
네.
예, 어이 서씨 그 자제 아니라고. 계좌부 중에 계좌부였어요 제가. 예, 계좌부인 야 어이 서씨 그거 아니야 내 열째 그거 아니라고 제가 몇 번을 들어.
공구리는 그렇게 치는 게 아니야!
예, 그런 쪽을 얘기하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면은.
아, 아마 그분들은 현장 감독을 하시는 분일 것 같고, 감리하시는 분들은 그냥
네. 네.
아, 관망.
조용히 사진 찍고,
아, 아,
조용히 저기 사진 찍고. 예.
네, 틀렸으면 틀렸다고 보고서 쓰고, 시정해달라 요청하고, 이제
음.
그 나한테 소리치는 사람은 현장 소장님이었구나.
그런 거죠.
그 바지였어, 약간.
<laughs> 그냥 약간 저희 이제 사무소의 밑 정도 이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약간 바지 느낌으로. 네, 그렇죠, 그렇죠. 민수 씨가 지금 건축학과를 졸업해서 가신 곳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건축 설계사무소.
소형 건축 설계사, 예.
소형 건축사무소인 아를리에.
아뜰리에.
아, 아를리에시죠.
예.
근데 왜 이렇게 다양한 직업군이 있는데 건축 쪽에서도 아뜰리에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사실 딱 아뜰리에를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기보다는 아뜰리에의 가장 큰 장점은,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요.
네.
네.
소형이면은 이제 5인 미만 아니면은 약간 고원절인 경우가 많아요.
엄청 소수네요.
그쵸. 지금 제가 다니는 곳도 소장님까지 3명?
아, 진짜로
3명?
네.
3명이요?
네.
민수 씨까지 3명이요?
네. 그러면은 설계도 하고 공모전도 하고, 뭐 공모전에 이제 낼 이걸 저희가 뭐 기획 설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면은 요런 식으로 가이드라인을 짜주는 설계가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이제 설계를 대충 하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공모전을 내는 그런
네. 네.
아,
설계도 하고, 뭐 개인 건축주분들이 오셔서 뭐 신혼부부들이 오셔서 저희 집 짓고 싶어요 하면 그런 설계도 하고
음,
어,
현장 감리도 나가고 그런 모든 일들을 이제 세 명이서 다 나눠서 하는 거죠.
음. 와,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공모전이라 하면은 예를 들어 어디서 공모전 열었으면은 당선이 되면은 이 건축 설계사무소를 통해서 이제 집을 짓겠다, 설계하겠다
쉽지 않겠는데요?
네.
이렇게 되는 건가요?
<clears throat> 그렇죠. 저희가 이제 그 만약에 어떤 그 공모전을 위한 설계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럼 그거를 조금 수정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제 그거대로 설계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권을 주는.
네. 야, 그러면은 이게 1등이 아니 제가 아는 다른 대학생 공모전과는 다르게 1등이 아니면 의미가 없는 공모전들이네요.
아,
아, 그렇죠. 돈을 받긴 하지만 1등이랑은 네.
예. 2등, 3등은 뭐 안 쓸 거 아니야? 그쪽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그렇죠.
네.
야, 이거는 거의 1등만을 위한 그런 공모전이네.
이게 아파트도 이렇게 공모전을 하나요?
그렇죠.
아파트를 지을 건데 <laughs> 그런가?
야, 아파트를 공모하기에는 조금 단위도 크고, 야.
그런가요?
아파트는 제가 알기로는
뭐 대국민 오디션이야?
네. 아, 왜 입찰하듯이.
뭐
<laughs> 야, 뭐 너도 하나네. 아파트. 아파트 공모 하나네.
아, 왜요, 왜요?
저 종이로 한번 집을 지어보겠습니다.
그럼 뭐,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거를 공모를 하는 거예요?
야, 그런 거는 이제 대형 건축사가 하겠지.
상가, 상가!
그렇죠. 맞아요.
아, 그래요?
그거는 저기 체계적으로 돼 있는 딱 대형 건축사가 있는데 그런 아파트는 그건
네.
그럼 어떤 걸 하는 거예요?
아니다.
어떤 걸?
뭐 예를 들면은 청년주택,
아,
아, 청년.
뭐 쉐어하우스 같은 거를
청년주택,
음,
이제 그쪽 뭐 주변 주민들이나 아니면은 저희가 이제 발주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대빵
네네. 네. 대빵.
대빵.
이제 그 공모전을 주최하는 그런 사람들이 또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네.
뭐 예를 들면 1, 2층에는 꼭 상가가 들어가야 되고 <clears throat> 뭐 <clears throat> 뭐
그쵸, 그쵸, 그쵸. 아, 주상복합으로 조져달라. 예.
어, <laughs> 편의점 필수.
<laughs> 예. 예, 편의점. 아, 편세권이거든. 무조건 슬리퍼 신고 내려가야 돼.
아, 그죠. 그죠, 그죠.
뭐 그런 이제 게 있거나 이제 그러면은 뭐 그런 거 관련해서 이제 그거
어.
음.
맞춰서 이제 설계를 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고 아니면은 뭐 구청이나 뭐 그런 데서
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아, 건물을 지을 건데,
네.
좀 약간 소규모 단위의 그런 곳에 이제 공모전을 내고 거기에 이렇게 올리는 식으로 하는 거구나.
공모해봐라.
네.
소규모이니까 소규모를 좀 맡아서 하고, 좀 대기업은, 아, 그죠, 그죠.
그쵸. 푸르지오는 건들지 마. <laughs> 대기업한테 맡겨둬.
대형 사무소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나 그게 설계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음,
예?
대신 뭐 대형 같은 경우에는 해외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좀 더 전문성을 요하는 병원 뭐 이런 쪽을 이제 설계할 수 있는 좀 경험이 훨씬 더 많이 많이 겪을 수 있고요.
네. 음. 음.
소형은 아무래도 뭐 세 명이서 병원을 알아서 네,
음. 할 순
그쵸, 그쵸, 그쵸. 세
그냥 혼자 <laughs>
없으니까.
명이면은 거의 제가
공부해서
아,
운영하는 라온 카페나 다름이 없어요. 이게 <laughs> 세 명이면은.
그럼 좀 소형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되나요?
네.
빠르게 속도는 사실 오히려 대형 쪽이 더 체계적으로 착착착 갈 수도
비슷한가요?
음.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저희는 소형이라면은 이제 내 거 끝났으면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팔만 뻗어서 넘겨주면 되니까.
그러니까
아, 그건 있죠.
<laughs> 예.
만들고 싹싹싹 이렇게 박리다매로다가.
예. 예. 아, 빠르게 백다 방식으로다가 바로 뽑는 거구나.
<laughs> 그죠? <laughs> 백다방.
백다 방식으로 바로 그냥 3초 만에 나오는 아메리카노.
아, 그런 뭐 어떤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난 소형 아뜰리에로 가서 이렇게 좀 박리다매로 해서 좀 경험을 늘리겠다.
음. 음.
뭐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아까 이제 되게 많은 일을 이제 적은 인원이 나눠서 한다고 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PM이라고, 그러니까
PM이요.
PM.
한마디로 어떤 프로젝트를 저 혼자 완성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을 빨리빨리 키울 수가 있어요.
네. 아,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실전 경험을.
네, 그걸 이렇게 진짜 그냥 맨땅에 헤딩을 하면서 모르면은 혼나고 그냥 또 몸으로 배우면서 이제 빨리빨리 성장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죠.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신다 하셨으니까 혹시 나라식 까고 <laughs> 저 페인트 바르고 도색하고
에이. 그건 또 전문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맡겨두시는 거고.
그렇죠. 그거까지 저희가 가져가면은
정말 힘들죠.
아, 그쵸. 아, 저는 이제 처음 그쵸, 그쵸, 그쵸.
그분들도 힘들고 저희도 힘들고.
그러니까요.
아예 또 현장직 하시는 줄 알았어.
네.
또 이게 좀 어느 정도 그래도 알아야 될 필수 부분이잖아요.
그쵸.
현장직이 아무래도 어느 정도는 대략적인 그거는.
아, 그쵸.
그렇죠. 전문가들이시고 그리고 그런 이제 전문 지식들을 또 저희가 다 알고 있어야지.
음, 그쵸. 접니다. 현장 전문가.
네.
예.
그 커뮤니케이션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커뮤니케이션 해야죠.
네.
저희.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얘기를 해볼까요?
예.
예.
그쵸. 그러면 그런 확실히 나눠지네요. 대형은 더 체계적이지만 사실은 시켜주는 것만 하면 되거든요.
음.
내 할 일만 하면 돼요.
음.
아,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신입사원이 들어가면 3년 동안 화장실 도면만 그린다고.
아,
그러니까요.
그런
화장실 도면만 그린다?
예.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는 게 이제 시키는 것만 계속 하는
찍어내듯이 그냥.
그쵸.
거죠. 이제
재미가 없을 겁니다.
아, 재미요.
재미도 없겠죠?
아, 뭐 흥미를 잃을 수도 있잖아요.
예.
똑같은 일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쵸. 같은 거를 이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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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하라는 것만 지시가 내려오면은 그것만 이제 전문성으로 화장실 전문으로 가도 될까요, 이거?
그건 대형이 그렇게 하는 거고.
네, 대형이 이렇게.
그쵸.
예.
근데 대형도 대형만의 장점이 있겠죠?
어, 당연하죠.
그죠?
대형의 장점이라면 제일 1순위가 뭘까요?
연봉,
연봉.
아, 연봉. 소형은 좀 덜하나요?
아, 역시 대기업이라서.
박봉.
박봉인가요? <laughs> 어?
아, 아니 근데 대기업도 이게 확실히 그 처음 들어가면은 많이 주긴 주나요?
이게 근데 연봉 상승률이나
아,
아,
<laughs> 네.
상승률.
상승률이.
아,
아니 뭐 아니면은 조금 불안정하지 않다는 게 있죠.
네.
예를 들면은 막 현상 설계 같은 걸 저희가 막 착착착 해가지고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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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저희가 막 돈을 잘 벌면은 모르겠는데 일이 계속 만약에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네.
세 명인데
아이고.
아, 팔이 날리고.
아이고.
그러면은 이제 막 요만한 쿠키를 이제 세 명이 이렇게 나눠 가지는 이제
아이고. 아,
아이고.
그런
아이고. 아,
잠깐만요.
느낌이잖아요.
아.
아.
근데 대형은 조금 그런 거에 비해서는 안정적인 직장이라고
그 좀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좀 경험을 위해서 아뜰리에로 가신 거네요.
음.
그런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그런 사람 아니세요?
실전, 그러니까 실전파지 어떻게 보면은.
그쵸?
예.
나는 그냥 부딪히겠다.
다른 거 해보기 전에 일단 무조건 인실조시다. <laughs> 인실조도 아시나요?
인실조시 뭐죠?
인실조 몰라요?
아세요?
그렇게 알긴 아는데 이 타이밍에 나올 만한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
예. <laughs>
이제 제가 듣기로는 조사한 바로는 대형 건축 사무소보다 아뜰리에 소형이 훨씬 야근도 많고 바쁘다고 알고 있어요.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소형이 대형보다 야근이 많다. OX로 얘기를 하라고 하면은 O이긴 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이제 평균적으로 봤을 때,
네.
평균적으로 봤을 때.
왜냐면 그리고 그 야근을 하기 너무 쉬운 구조기도 하고.
야근하기 쉬운 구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당장 옆에서 대표님이 막 정신없이 막 일을 하고 이걸 지금 마감을 못하면은 지금 내 다음 달 월급 약간 이렇게 되면은
아,
아, 사람이 적으니까.
네, 막 제티 먹으면서 하는 거죠.
아, 제티, 아, 그때 제티 들어가는구나.
아, 그래.
사실상 이게 근데 대형 이 건설사라고 하면은 일정 시간 되면 컴퓨터도 꺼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일정 시간 되면은 자동으로 그 컴퓨터가 꺼져요. 모든 컴퓨터가.
가라고? 집에 가라고?
다다다다다다다. 예.
아, 그래요?
대형은 보통 그렇게 대기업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많더라고요. TV에서 많이 봤어요, 제가.
소형은 그렇지 않겠죠?
소형은 이제 소장님이 수동으로 꺼야 꺼지는 거야.
<laughs> 사장님이 야, <laughs> 이제 그만해, 그만하자.
야, 맞아. 그만해.
오늘은 그만하자.
그래, 그게 바로 이게 꺼지는 거예요.
아, 이거 좀 다르네요.
그때가 퇴근 시간입니다. 예.
그리고 아까 하루 루틴 이제
맞아, 맞아.
네, 하루 루틴.
하루 루틴 안 물어봤네요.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른 과나 다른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조금 부러워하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업무 환경이 굉장히 자유로우니까 제가
네.
어,
맨 처음 하는 일은 이제 출근을 해서 노래 트는 거.
노래요?
네. 멜론 차트 뭐 이런 거나
본인이 듣는 건가요? 아니면 사무실이 듣는 건가요?
사무실.
다 같이 듣기 위한?
사무실.
네. 그 노래
어,
야, 일단 음악부터 세뇌를 시키네요.
일단 틀고
이제 민수씨 쪽으로.
좋네요.
아 그냥 아 그리고 아니면은 이게 이제 뭐 맨날 듣던 거 못 들으니까 이제 한 명 물어 오전에 뭐 어떤 거 듣고 싶어 그러면은 신나는 거
<laughs> 민수씨 취향으로 바로 세뇌를 시켜버리네. 네.
힙합이요.
신나는 힙합 듣고 싶어 그러면 이제 그 유튜브에 치는 거죠. 아침에 듣기 좋은 힙합
아.
야.
이러면서. <laughs>
<laughs> 아, 이거 다 똑같네요.
네.
에.
아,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뭐 틀어놓고 소장님 전화 오시면 이렇게 줄이고.
음.
아,
아. 그냥 좀 외람된 질문이지만 본인만, 아, 그럴까요?
하지 마세요. 외람된 질문을 하지 마세요. 죄송한데.
아, 좀 외람됐죠?
저희 고품격 팟캐스트 방송입니다.
아, 그렇죠. 좀 외람된.
외람되게 가지 마세요.
아, 그럼 하루 루틴 더 들을게요.
예, 예, 예.
네네네. 말씀해 주세요.
네.
<laughs> 예, 음악 트는 것까지 갔어요.
그러고
지금 아침 한 9시 정도 왔어요.
네. 아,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나요?
네네네. 그리고 저희는 조금 유동적이어가지고 9시에서 10시 사이에 출근을 해서 네, 그냥 일하는 시간만 채우고 퇴근하면 돼요.
아무 때나 출근해라.
아, 8시간 정도.
네, 그냥 9 to 6일 수 있고 10 to 7일 수 있고 아니면은 좀 멀리 사는 언니가 있었어요.
음.
이거 그 예전에 인턴을 할 때 인턴 했던 언니인데 그러면 이제 그 광역버스 이제 네, 자리가 없으니까 이거 한 1시간, 2시간 이렇게 서서 오기 너무 힘드니까 그 언니는 아예 8시 반에 출근을 하겠다.
네. 네네네. 시간 맞아요, 맞아요.
그러고 5시 반에 퇴근하겠다.
오, 오, 허락해 주셨나요?
그래서 알겠다.
어, 진짜요?
알겠다.
<laughs> 그래서
역시.
야, 그럼 혹시 새벽 5시에 출근해서 오후 2시에 퇴근하거나 오후 3시에 퇴근하거나 이런 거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냥
비교해 보면은?
근데 그러면 이제 소장님이랑 커뮤니케이션 해야 하는 그게 너무 적어지니까.
네. 아니, 좋으신 분이니까 아마 허락해 주시지 않을까요?
아마 그건 좀 힘들지 않을까요?
집이 일본이다.
근데 그 이제 그러면 너무 일 능률이 떨어지겠죠?
떨어지죠.
네.
팀워크가 중요한데.
어, 새벽 5.
사람 얼굴을 못 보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요. 볼만하면 가니까.
네.
오케이, 그러면 일본에서 출퇴근은 안 되는 걸로.
<clears throat> 안 되죠.
네.
광역버스까지만.
네.
재택을 하겠죠, 그러면
아,
맞아.
차라리.
재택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출근을 했고요.
네. 아직도 출근을.
<laughs> 네.
<laughs> 자, 아침 10시에서 지금 몇 분을 머무르는지 빠르게, 빠르게 가볼게요.
네. 네.
아무튼 출근을 했고요.
아, 아무튼 출근 갔습니다.
네.
그래서 빨리 일을 하고 점심은 각자 먹고 싶은 거 먹어요.
네. 아, 음,
사주시는데 만약에 그 소장님께서 약속이 있으시면 그냥 카드를 주시고 아니면 도시락 먹겠다 그러면 알아서 도시락 먹고 그냥 뭐 자유예요.
네. 음,
자유로 밥 먹었고요.
네, 그렇죠.
네, 밥 먹었어요. 드디어 먹었어요.
그래서 밥 드디어 먹었죠?
네, 드디어 먹었어요.
드디어
네.
드디어 먹었어요.
먹었죠.
그리고 또 이제 오후 노래 틀고 그냥 뭐 퇴근, 칼퇴.
네, 오후 노래. 어,
아, 이제 일하고 설계 쪽이 계속 일하고.
그쵸. 아니면 현장 나갈 일 있으면 현장 가기도 하고 감리도 하고.
감리도 하시나요? 감리도 하시고요.
야, 야.
네.
혹시 이게 현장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좀 약간 거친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과 어떤 얘기를 할 때 불편함이나 약간 이런 거 있을까요?
그 확실히 좀 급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쵸. 예.
빨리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면은
퇴근해야 되거든요.
아, 맞아, 맞아요.
5시에 퇴근해야 돼. 어.
이제 오히려 더 차분하게 말씀을 드려야 이분들이 좀 덜 흥분을 하시니까
아,
아, 일단 기본 패시브가 그거거든요.
약간
화가 기본적으로 나 있어요.
나 있죠.
예, 어느 정도 화가 나 있어.
상남자식이라서.
단열재 들고 가는 지금 개빡세. 어깨 다 나갔어. 탈골됐어. 근데 와서 아, 그 단열재 아니라니까 김씨.
어디서 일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혼나면서 일을 하시.
왜 이렇게 혼났어요?
제가 두 주먹으로 이제 세상을 살아왔잖아요.
눈물 좀 닦아요.
아,
아, 진짜 계좌프로서의 인생이 힘듭니다.
그럼요. 그래서 침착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이제 릴렉스를
예.
네.
위해서 차분하게.
음,
근데 이제 화가 이제 저는 사실 화낼 일이 거의 없는 게 저는 가서 뭐 틀린 게 있으면은 뭐 사진을 찍고 기록에 남기고 이제 이게 틀렸다는 거를 이제 현장 소장님이랑 그냥 얘기를 하고 제 선에서 가능한 정도는 협의를 해요.
네. 음,
예를 들면 여기 철근이 빠졌으니까 추가해달라.
네.
보강한 걸 나중에 사진을 찍어서 뭐 올려달라.
네.
그 정도 이제 협의는 가능한데 좀 이제 소장님이랑 트러블이 많이 생기시죠. 왜냐면
음,
아,
소장님의 그 설계 그거 한 곳이니까 <laughs> 예를 들면은
도니까. 아,
음,
정말 어이가 없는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네.
네네.
창문이 없어야 될 곳에 창문이 있고 창문이 있어야 되는데 막혀져 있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현관에 문이 없다고.
아, 그래서 작업자분이 <laughs>
현관으로 나가야 되는데 문이 없다고.
거기서.
나갔는데 낭떠러지야?
그치, 베란다에 문이 있는 거야.
아니, 작업자분이 하시는 말씀은 뭐예요? 제가 보니까 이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렇다기보다는 이게 그건 완전히 도면을 안 본 거죠.
네. 아, 어?
그러니까 도면을 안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애초에.
아,
그게
아, 그냥 속된 말로 그냥 꼴리는데 문 하나 달고 다
아,
예, 아직도 미스테리.
가가지고.
그리고 막 소장님이 한번 이제 사진을 보여주신 적이 있었는데 화장실 천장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가지고
네.
왜 나 있죠?
빛이 예쁘게 이렇게.
아, 창이 들어요, 막?
네, 그래서 소장님이 너무 웃겨서 찍었다고. 여기 구멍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알았다.
아, 웃겨.
샤워하면 습하니까. <laughs> 습하니까.
아니, 하늘 보라고.
아, 아.
심심한데. <laughs> 심심한데 하늘 보라고.
네.
아, 작업자분도 여기 창문이 왜 있냐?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여기 왜 있지?
어, 뭐 고치겠다, 뭐 그렇게
어. 아, 아,
어.
하는 거죠.
그랬구나.
야,
진짜 어이없었겠네요.
네, 이건 정말 아직도 왜 창문이, 그러니까 왜 구멍이 여기 나 있고 여기는 막혀 있고.
특이하네요.
아,
그러면 이제 다음에 가보면은 이게 그 뚫려 있어야 되는 곳에 그러면은 다 막혀 있는 걸 다시 이렇게 뚫을
네.
그렇죠.
네, 그쵸.
거잖아요. 그럼 이제 너덜너덜 이렇게 뚫려 있고,
아, 약간은 좀, 아,
네.
네, 이제 원래 있었던 곳은 다시 덕지덕지 이렇게 <laughs>
<clears throat>
아,
막혀져 있고.
아, 그러니까.
대충 심하게 친 거구나.
그게 이제
<laughs> 야, 부실공사 드디어 드러나네요, 이제.
그러면 거기 이걸 그쪽이 진짜로 부실해지니까 뭐 또 철근이 또 추가로 들어가야 되고 막 그렇게
네. 어,
아, 비용이 또, 아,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런 이제 그거는 시공사, 그러니까 건물을 짓는 측의 과실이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서 이제 당연히 손실액을 메꿔야 되는데 문제는 누가 손해를 보면서 남의 집을 지어주겠어요.
네. 그쵸. 예, 돈 벌자고 하는
그쵸.
네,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일인데. 그쵸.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막 진짜 무슨 뭐 철근을 빼돌리고 뭐 어쩌고 뭐 그런 일이 많았는데 요즘은 뭐 그거 뭐 돈이 얼마 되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메꾸진 않는데 사람을 잘라서.
네. 사람을 인건비를 먼저 줄이는구나.
네, 그게 제일 쉽대요.
아,
그쵸?
그런 걸
예.
그쵸, 그쵸.
공사비 컨트롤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막 한 10명이 일을 해야 되는 거를 5명이서 하면은 실수는 더 많아질 거고
실수했으니까.
그쵸.
그러면 또 고치고 그러면 이제 공사 기간 맞추려고 하면은 막 대충 일하고 이제 그럼 마지막에는 비 새고 <laughs> 그러는
맞아, 맞아, 맞아. 음.
화장실 천장 보고 하고
거죠.
그러니까 인건비 줄이면 제가 출근을 못 해요.
그런 식으로 트러블 있던 적은 없었나요? 제가 보니까 이건 이게 아니고 이쪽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한 적은 없나요?
현장에서요?
현장에서.
그런 건 없었는데 트러블이 한번 크게 있었던 적은 뭐 아까 말씀드렸던 현장에서도 당연히 엄청난 트러블이 왜 여기 창문이 어쩌고 이러면서 있었겠지만 제가 직접 갔었던 현장에서 있었던 일은 보라는 부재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렇겠죠.
그 이제 구조적인 역할을 하는 게 수직 부재로는 다 아시는 기둥.
네. 음.
기둥.
그리고 이제 기둥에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뭐 젓가락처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또 그 위에 기둥이 있고 얘 하는 요 수평 부재가 보라고 하는데요.
네. 네네. 음.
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제 얘가 부실하면은
네네.
무너지겠죠?
무너지니까.
그쵸?
근데 현장 소장님이 왠진 모르겠는데 저희가 한 몇 번을 아, 여기 보가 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보가 설치가 안 된 것 같은데 설치를 해달라.
음.
알겠다. 설치를 안 하시고 막 콘크리트 막 붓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다 무너집니다.
큰일 나죠.
야.
네.
그래가지고 소장님이 완전 극대노하셔가지고 그런 적이 있었죠.
어.
현장에서도 대표가 있죠? 그 작업자분들 중에서.
네.
현장 소장님이 있고 반장님이 있고 그 밑에 다 있어요. 체계적으로. 제가 어떻게 직급 체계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laughs> 요거는 이제 태일 씨한테 맡길까요?
제가 일단 그쵸. 제가 이제 일단 9만 원짜리 이제 계좌부로 들어갑니다. 일단 <laughs> 웃으세요?
계좌번호는 좀 더 말이 조금
아니 제가
네.
좀 순화를 해주세요.
제 직업 제가 그 일을 했는데 왜 그러시죠?
계좌번호는 좀 말이 좀 그럽니다.
제가 계좌부예요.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일단.
일단 본인은 계좌 부셨던 거예요.
<laughs>
<laughs>
정리를 하고.
아, 예.
남한테 들으니까 기분 나쁘죠?
네.
아니요?
아니요?
행복해요.
행복해요?
자부심 느껴.
아, 그래요?
어깨가 많이 올라가.
아, 그럼 진행하시죠.
오케이, 일단 9만 원짜리 일단 계좌부로 박아놓습니다. 그 위에 이제 작업 반장님들.
작업반장.
아, 작업 반장님들이 있고 이제 작업 소장님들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위에 그 팀 이제 사무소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또 그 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 이제 어떤 작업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시멘트다. 시멘트 옮기는 거다. 그러면 그 시멘트 팀 말고 다른 팀이 여러 개 있으니까 그 위에 또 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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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쳐요. 엄청 그러니까 제가 개말단이에요.
그러네요.
네, 거의 바닥이에요.
그럼 필요, <laughs> 아니, 필요하죠.
필요가 없다니.
모든 사람이 필요하죠.
예, 예.
중요하죠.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잘 들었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뭐 직업들을 설명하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건 사실 급여입니다. 근데 초반에 박봉이라고 하셨는데 뭐, 네, 그죠.
아, 빼놓을 수 없어요. 아, 이미 여기서 선을 거둔 거야 일단. 나 박봉이니까 일단 들어라.
사실 대형이랑 크게 차이가 나나요?
연봉이 아무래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그것 때문에 소형을 안 가려는 사람이나 아니면 아예 건축 자체를 포기하는 애초에 그냥 건축학과에서 돈 못 번다고 막 전과하고 그런 사람도 많아요.
음,
아, 그런 걸 알고 있으니까 이미 박봉이라는
음,
이제 배우다 보면은 그냥 교수님들도 대놓고
걸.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조금 나이가 <clears throat> 드신 분일수록 약간 돈 벌려고 한다기보다는 약간 좀 명예롭다?
아,
그러니까 이건 좀 예술적인?
어,
이제 그렇다고
아,
예술로 보는구나.
그렇게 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제 나이에 무슨 뭐 예술 어쩌고 이러면서 <laughs>
그쵸.
그렇죠.
예술의 혼이 어딨어. 예술의 열망이 어딨어.
그래요.
돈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요.
그쵸. 다들 그렇잖아요. 근데 저희가 여기 모신 분들 항상 말을 들어보면은 본인이 다 박봉이라고 다 말하시거든요. 열의 아홉은 본인이 박봉이다라고 말을 해요.
음,
맞아요.
절대 여기서 만족하시는 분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자기 하는 만큼 못 벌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항상.
특히나 이제 요즘 젊은 층 같은 경우가 특히나 이제 다 요즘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요즘 자기의 버는 소득을 이제 비하하면서 200충이다, 300충이다. 내 생각에 300은 충이 아니에요.
어, 어, 네.
300은 많이 버는 거죠.
300은 이제 최고 존엄, 최고 존엄.
최고 저렴인가요?
200도 200충이라고 하는데 저는 200이면은 좀 많이 번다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렇죠.
예, 요 나이 때, 이 나이 때.
좀 저희 요즘은 다 자기에 빗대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충을 붙이는군요. 오.
네.
아, 근데 저는 박봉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제가 일하는 만큼 받고 있다고 생각을
네. 네.
아, 그래요?
해가지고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노래 틀고 뭐 칼퇴하는데
아, <laughs> 아, 노래 트는데 200이면은.
노래 안 틀면 박봉이다.
칼퇴하고 아,
<laughs>
<laughs> 노래 안 틀면 박봉.
뭐 제가 막 엄청 스트레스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저는
네.
아, 맞아. 이게
얼마 전에 바디 프로필을 찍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바디 프로필 찍으려면 식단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투자해야 되는 시간이 되게
엄청 많죠.
많죠.
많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여기 그냥 다니면서 일하면서 운동하고 바디 프로필 찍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네,
워라밸이 정말 잘 되는. 아, 사실 이거는
오. 아, 이게 직장을 다니면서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신 거예요?
너무 좋죠. 네,
야, 진짜 쉽지 않을 텐데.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
왜냐면 스트레스 받으면 먹게 돼 있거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정말 들어오면 들을수록 약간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회사 안에서는 또 아뜰리에는 더욱더 팀워크가 중요하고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소형이다 보니까 사람이 맞지 않으면 진짜 이렇게 오래 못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약간 구체적은 아니더라도 대략적인 금액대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보통 이쪽 아뜰리에 쪽으로다가 받는?
네. 안 그래도 저랑 좀 비슷한 규모? 그리고 더 적은 규모는 잘 없지만, 네, 그런 쪽에서 저랑 비슷한 경력을 가진 사람들 좀 물어보니까 한 2,800에서 3,200 정도?
네. 네네네. 네. 많이, 많이 받는데요?
많이
근데,
네.
이제, 그리고 또 작은 곳에서는 <clears throat> 뭐 청년 디자인 뭐 무슨 뭐 채용을 뭐 어쩌고 지원해주는 뭐 그런 거나 뭐 약간 좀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도 되게 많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사실
음,
아.
대표님의 역량에 따라서 이제 대표님이 돈을 이렇게 지원받으면서 월급도 주고 이제 좀 똑똑하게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잘 모르면 그냥 생돈 다 그냥 월급으로 나가고 하는
음, 어, 음. 오, 생각보다 되게 세다. 저번에 이제 경찰, 저번 편에 경찰 불렀잖아요.
경찰 불렀죠.
음,
그 친구도 대략, 아, 2800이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일수로만 나갔을 때.
맞아요.
음.
2800이 안 되는데 생각보다 되게, 오, 많이 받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봤는데도 워라밸이 충분하시다.
네. 워라벨도 있고, 바디 프로필도 찍고.
약간 저희 사무소가 좀 네.
잘 만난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아, 회사 자랑인가요?
아니, 저 들으면 들을수록 그 소장님을 뵙고 싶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아, 진짜.
그냥 맨날 제가 맨날 자랑하거든요.
아, 진짜로요?
네.
그러면은 이제 주변에서 일하는 다른 사람들 이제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막 야근 많이 하고 막 뭐 아니면 뭐 대표님한테 되게 불만사항 되게 있고 막 그러는데 전 맨날 막 자랑만 하고.
네. 네. 와, 사람 진짜 잘 만났다.
그렇죠. 사람 만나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인복이 있으시네요.
네.
1분 여기서 마무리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2부에서 뵐게요.
노키나사키 노키나사키 나니 나니 노 노키나사키 노키나사키 나니 나니 노 나니 노 나나 나니 노 나나.